마을굿은 자연을 바탕으로 삶의 근거를 이루는 사람들이 모여 한 해 동안 마을이 평안하고 주민들이 건강하며 생업이 번성하게 해달라는 공동의 목적을 위해 행하는 집단적인 무속의례이다. 전통적으로 우리나라의 마을에는 그 지역을 수호하는 당이 있다. 주민 모두의 자발적인 참여로 단골 무당을 불러 행하는 마을굿은 종교적인 잔치의 성격을 띠어 굿과 함께 줄다리기, 돌싸움, 고싸움 같은 집단적인 놀이가 뒤따르고 흥겨운 판이 벌어지기 마련이다. 어느 마을에서 굿을 한다고 하면 이웃에서 구경을 오기도 하고 사람들이 모이면 으레 장사꾼이 몰려오게 되어 점차 판이 커진다. 밥장수, 술장수가 오고 옷감이나 그릇을 파는 장사치도 오고 사당패 같은 떠돌이 놀이패가 기회를 팔기 위해 모여들고 요즘 같으면 서커스도 들어오고 한바탕 난장을 벌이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축제이다. 들이나 바다 어디에 있든지 비슷한 생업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한마을에 사는 공동 운명체로서의 의식을 튼튼하게 다지고 긍지를 가지게 하는 사회적인 장치로서 마을굿의 기능은 절대적이었다.